KTX보다 시속 100km나 빠른 국산 고속철도가 있습니다. 바로 무려 시속 430km로 달리는 고속철도 해무 430X입니다. 서울과 부산을 1시간 30분대로 연결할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된 해무 430X는 동력 분산식 고속열차로 추진장치가 각 차량에 분산돼 KTX보다 가속과 정차에 걸리는 시간도 훨씬 짧습니다. 10년 전 시험운행에서도 이미 최고속도인 시속 421.4km를 기록했지만 아직까지 상용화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결론은 효율이 떨어진다는 점입니다. 신호 시스템과 선로 등의 기반 시설 개량이 필요한 건 물론 선로 유지보수 비용과 전력 소모로 인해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. 다만 평택에서 우송 이복선화를 통해 시속 400km급 설계가 이어지면서 향후 최대 400km로 달리는 구간이 탄생할지 주목됩니다.